그 홍대 입구에서 마포에서 지금 저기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따라가 주십시오.
나코리아 지금 저기 대한민국 괜찮아요? 어, 마포 경찰서는
자, 여러분, 이 시대에 살아있는 양심, 진정한 용기자 황 소장님을 선두로 우리 모두 다 같이 분개합시다. 황장수 소장님을 필두로 우리 모두 따릅시다. 이 시대의 진정한 용기자 황장수 소장님을 필두로 우리 모두 행진합시다. 이 난국 시대에 누가 진정 용기 있게 바른 소리를 하는지 여러분들은 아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 황장수 소장님을 필두로 행진합시다. 갑시다! 자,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황장수! 황장수! 황장수!
장수!
황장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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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게 지금 딱 각본이 딱 짜여 있어요. 그거를 좀 파악을 해야 돼요. 자, 이런 거 아니 얼마 안 돼. 그러니까 너무 이제 저는 여기 저
내 땀이 나서 좀.
하나 둘 셋 넷. 어, 저, 저 말씀 좀 해주실 분은 안, 계세요? 안 계세요? 뭐 황장수 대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어, 황장수 소장님은요, 정확한 팩트, 또 누구도 지지하지 않아요.
예. 예. 예.
오로지 어, 서민과 나라만 생각하는 분이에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지합니다.
예. 지금 현재 그 이백오십 명이 지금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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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감사합니다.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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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시 어느 어디시죠?
아, 빅토리 치면 됩니다. 빅토리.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예.
네, 황장수 소장님은 대안을 가지시고 우리 어, 국민이 어디로 나아갈 방향을 정확하게 짚어주시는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했잖아요.
그 청년인데 저 황장수 소장님 저기 그 집회 나오셨는데 어떻게 나오, 나오시게 그랬는지 어, 얼굴은 안 나옵니다.
네네.
마스크 쓰고 계셨으니까 말씀 좀 됩니다.
아, 네네네. 저 아버지랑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아버님하고 같이 나오셨어요?
네네네.
요즘 청년들도 이제 그 많이 나오셔야 되는데 나오셔야지.
네네.
요즘 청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시국 보는 게.
많이 깨어나서 좀 움직, 같이 움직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아, 많이 같이 움직이게 된다고.
네네네. 이제 깨어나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르신들 말씀 한번, 예. 지금 저기 오백 명이 보고 계, 계시기 때문에.
자, 황장수 화이팅!
아, 예.
대한민국 일어나라!
일어나라! 예, 감사합니다. 말씀,
전혀. 뭐, 뭐, 뭐 한마디?
오늘, 오늘 집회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예.
아, 추운데도 불구하고 모든 국민들이 다 자유민주 아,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이렇게 나온 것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이 자리에 온 거죠.
예. 예. 예, 예.
어, 우선 대한민국이 잘 살아가려면 친미로 가서 어, 세계 평화를 이룩하는데 하나의 촛불이 되도록, 어, 촛불이라고 뭐 얘기가 좀 이상하지만은 우리가 어, 빛을 정말 밝히는, 어, 어둠을 밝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야 돼요.
예. 예. 아니, 괜찮습니다. 우리가 빛이죠, 뭐. 예.
이 새끼 그, 그, 어, 빨갱이 말이지. 김정은이한테 굽신굽신 그게 말이 됩니까? 예, 안 되죠.
안 되죠. 예.
어, 우리 대한민국 끝까지 지켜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저 말씀하실 분 계세요? 말씀하실 분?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그 여기 그 행진 끝인데 저 선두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선두 쪽에 가야지 열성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기분 좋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해야 돼요. 여기 황장수 소장에 전화 걸어가지고 나온 사람 없어요. 여기 다 자발적으로 나오고 그런 거지. 이 전국에서 모인, 모인 그, 그, 겁니다. 아, 블루 리본. <laughs> 아, 말씀.
그런데요.
예.
아, 그런데 요 장소가 좀 지금 좀 여기 장소가 조금 넓은 데로 갔으면 좋겠고요.
예.
아, 이, 어, 제가 여기 지금 여기 와 보니까
예.
조금 넓은 장소를 좀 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너무 아는 분들이 방에서만 있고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는 좀 그렇게 왔으면 좋겠고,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지금 춥잖아요.
예.
이제 겨울이니까 이제 추우니까 요번에 이제 이제 처음 한 거고, 이제는 이제 이게 이제 유튜브로 다 일단 나가게 되면 많은 분들이 나오실 거니까 그거 이제 그 이제 현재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거, 너무나 잘 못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거를 좀 저기 중점적으로 이제 떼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서 프랑스 모양, 예, 우리 프랑스 모양요.
예. 네. 어. 예. 네. 예. 예. 아, 예.
아우, 일어나야 돼요.
예. 오늘 그 많은 분들이 저기, 어, 파란색을 입고 나오셨는데,
예. 아, 그래서 지금 그, 그러잖아도 우리가 돈 다 내도 되거든요.
예. 예.
다 내도 되니까 우리도 조끼를 좀 한번 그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분이 여기다 만들어 가지고 오면 우리가 다 사면 되거든요.
예. 그렇죠.
우리 지금 돈 가지고 있으면 뭐래요?
그렇죠. 세금 다 뺏, 뺏기는데.
예, 예, 아니 세금 뺏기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 나라가 지금 풍전등화에 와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일단 지금 걸음마를 뗐으니까 어, 지금 황장수 소장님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죽으라고 나와야 되니까 장소도 좀 이게 좀 넓은 버스 뭐 이렇게 막 다니는 그쪽으로 다 좀 했으면 좋겠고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조끼도 우리 해가지고 프랑스까지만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셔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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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여기 동네가 홍대 입구, 홍대 입구 젊음의 거리입니다. 적어도 그 팔십 년대 그 서울 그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 그 서울로 대학을 진학한 친구들 따라서 몇 번 오고 그랬었는데, 그 사회생활하고 성인 되어서는 이쪽으로, 이쪽 돈으로 좀 오기 힘듭니다. 아, 그래도 젊음의 거리니까 좋네. 자, 좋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 이렇게 화끈한 사람이 하나 나와가지고 그 칼부림을 해야 됩니다. 그냥 일본 사무라이 애들처럼 니폰도를 그냥 확 해가지고 무 자르듯, 뭐 사람 목 자르듯이 그냥 확 베어버리고 나서게 되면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라요.
여기 지금 저 황장수 대표가 전화해가지고 여기 모인 사람 없어요. 다 그 에스엔에스 유튜브 보고 이렇게 모인, 모인 거지. 이거 뭐 홍보도, 홍, 홍보도 이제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모인 것은, 예, 아, 저기 선생님 저기 말씀 한번 해보, 해보실래요?
네, 네, 네.
예, 예.
정말 이 나라가 어떻게 돼가는지 나 정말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엉뚱한 짓만 하고 이 나라에서 이게 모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지금 저도 자유한국당 안보전략단에 제가 지금 부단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런데 거기서도 이렇게 나타나지도 않고 밖에 장외투쟁도 하지 않고 그래서 제가 혼자 지금 제가 너무 걱정스러워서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여기 나오신 분들이 이렇게 추운데 불구하고 나오신 분들이 정말로 애국자 아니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예.
정말 가슴 아프고 이 나라가 어떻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이걸 현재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무능하고 어, 이러한, 이러한 대통령이 어떻게 이 나라를 움직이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김정은이가 뭡니까?
예.
어? 지금 얼마 전에 우리가 어? 연평도 포격, 그다음에 우리가 천안함 이런 상황에서 이거를 사과도 받지 않은 상황에서 초청을 한다?
예. 예.
이 사람 도대체 대통령이라고 생각이 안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이러면 안 되죠.
그렇죠.
어?
예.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예.
보수우파 살아 있습니다.
예.
우리 이제 안타까운 것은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이 현재 지금 나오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이것 이 사람들은 나중에 심판 받아야 될 겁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우리 정말 이렇게 카메라 갖고 나오신 분들한테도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여기 나오신 분들 너무나 사랑하고 대한민국이 앞에 나라를 위해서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이분들이야말로 우리 한국 대한민국을 커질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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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만 고생들 많으신데 저 역시도 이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살 만큼 살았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 예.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나라를 위해서 제가 투쟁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여, 감사합니다.
예, 자. 성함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는 어, 장도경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그 한나라당 쪽 저기 관계 되시는 분들께서도 단독으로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앞으로 이제 국회의원들도 여기 나와야 됩니다. 국회, 국회의원들도 여기 나, 나오고 국회의원이 왜 안 나오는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선생님, 국회의원들 왜, 왜 여기 안 나오는 겁니까?
그 양반들이야 현재 눈치 보고 이제 또 이제 뭐 지지도가 조금 한국당이 올라갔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나오는데 그야 그 양반들이야말로 눈치 보고 이제 그 정말 그런 사람들은 나라의 지표가 없고 앞으로 그 사람들은 영원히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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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네, 예,
정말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고 그다음에 이러한 이런 모든 이런 정말 추운 엄동설한에 나와서 이분들이야말로 진짜 정말로 대한민국을 건설하고 아끼고 사랑하는 이분들이 이, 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국회의원들은 정말로 분명히 심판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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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예, 예, 예.
저 역시도 앞으로 그 사람들, 국회의원들 전 정말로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 짓밟아 버려야지 하셔 조금가.
저 혼자라도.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저도 저도 저기지만 우리 선생님도 고, 정말 고생 많이 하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아주 투쟁하고 건설하는데 우리 합치, 합칩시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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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저희 그 여의도 쪽에서 오신 그 장 선생님이신데 어, 정확하게 지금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제가 방송을 해보고 실시간으로 삼백 명이 넘어가기는 처음입니다. 현재 삼백이십구 명 저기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